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육이랑 식물이랑입니다. 구독해주시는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꽃동산 다육에 국민이들 신상아이들이 입고가 되어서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아주 깨끗하고 입장이 작아가지고 귀여운 요 신상 리틀 장미금. 자, 꽃동산에 새로 또 입고가 되었어요. 이렇게 아우 예쁘죠. 아주 귀엽게 생겼어요. 자, 이 아이가 리틀 장미 금입니다. 이 아이 6,000원이에요. 자, 화분은 이렇게 큰 화분에 심어져 있고요. 얼굴이 너무 귀엽죠. 아주 깨끗한 색을 하고 있는 요 리틀 장미 금. 자, 이 아이는 6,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신상부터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여기에 이 아이도 새로 데리고 온 아이입니다. 와, 여기에 있는 이 아이들. 자, 물이 이렇게 들기 시작을 합니다. 핑크색으로 물이 들죠. 와, 여기 있는 아이는 블루 서프라이즈 3,000원이에요. 와, 요런 아이들도 새로 데리고 온 아이들이에요. 자, 여기 색감이 이렇게 조금씩 차이는 있어요. 이렇게. 와, 여기 있는 아이 3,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신상으로 데리고 온 아이입니다. 블루 서프라이즈입니다. 이쪽에, 자, 여기에 있는 아이는 히아리나, 이 아이 3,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이 아이도 새로 데리고 온 아이입니다. 자, 여기는 일산 서구에 있는, 자, 꽃동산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사이즈도 좋고, 와, 물이 하루 다르게 이렇게 변해가고 있는 이 아이들. 자, 여기는 핑크색으로 이렇게 물이 더 많이 들었네요. 이 아이 3,000원에 올려드리고요. 뉴헤네 진주입니다. 3,000원이에요. 요거 좀 보세요. 색깔이 오, 아주 물이 많이 들었어요. 요즘 비가 자주 오긴 했지만 그래도 요 색감 좀 보세요. 요렇게 자주색으로 물이 많이 들었어요. 하루가 다르게 예뻐지는 요 아이들 뉴헤네 진주 3,000원입니다. 요 아이는 색감이 그다지 빠지지 않아요. 자, 요 아이 색깔을 요대로 오래 유지할 수 있는 요 아이입니다. 자, 뉴헤네 진주 한번 요 아이 합식해서 한번 키워보세요. 진짜 예쁜 아이예요. 아미스타 요 아이 3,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아미스타. 와, 하나만 들어서 보여드릴까요? 자, 빨간 기본 포트고요. 사이즈가 이렇게 좋아요. 자, 밥그릇이 모자랄 정도로 이렇게 예쁘게 자란 이 아이는 아미스타. 아미스타 3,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런 아이들도 다 새로 데리고 온 아이들이에요. 메비나입니다. 메비나. 자, 이 아이 3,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여기 바비.
엄마 옆에 아가가 두 아이가 이렇게 달려있는 이 아이 레비나입니다. 3,000원인데요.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 제가 여기에서 작은 아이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아가를 많이 달고 있네요. 진짜 예쁘죠? 이 아이 3,000원에 올려드리고요. 여기는 멕시코 미니마죠? 이 아이. 자, 이 아이도 3,000원에 올려드려요. 이렇게 아가들 좀 보세요. 이렇게 많이 달고 있어요. 이런 아이들 3,000원씩 올려드립니다. 여기에 조안 다니엘입니다. 조안 다니엘 이 아이 3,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사이즈는 이렇게 생겼어요. 빨간 기본 포트에 있는 아이인데 얼굴이 이렇게 사이즈가 좋습니다. 통통하게 생긴 이 아이 조안 다니엘 3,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이쪽에 사랑무입니다. 사랑무 2만원에 올려드려요. 자, 목질화 좀 보세요. 이렇게. 와, 이렇게 사이즈가 좋아요. 자, 요 사랑무가 뭐 만원짜리도 있고 뭐 15,000원, 2만원짜리 이렇게 다 사이즈별로 조금씩 차이는 있어요. 여기에 있는 요 아이는 2만원입니다. 자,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요. 자, 이런 아이들 2만원에 올려드리고요. 핑크 크리스탈. 와, 여기 핑크 크리스탈 이 아이들 많이 나갔어요. 자, 이렇게 사이즈가 좋습니다. 가격이 워낙에 저렴해서 이 아이들, 와, 구독자님들께서 이 아이를 많이 구매를 해 주셨어요. 이 아이 사이즈 볼게요. 이렇게 되는 아이예요. 요런 아이가 6,000원이래요. 가격 진짜 착하죠? 예쁜 거 좀 보세요. 자, 요렇게 예뻐지는 아이입니다. 파이어필라 이 아이는 4,000원이래요. 와, 여기 요렇게 여기 네모난 요 뭐라 그러죠? 기본 포트에 요렇게 생겼어요. 이 아이는 요렇게 사각분에 심어져 있는데 사이즈는 그다지 작지 않아요. 이 아이 사이즈도 한번 볼게요. 요렇게 여기 몇 센치죠? 아, 7cm 해요. 7cm 하는 이 아이 색감 좀 보세요. 파이어필라 이 아이가 4,000원이라고 합니다. 진짜 예쁘죠? 잎장이 아주 통통해요. 이렇게. 와, 사과색을 하고 있습니다. 진짜 가격 저렴한 겁니다. 이 아이. 자, 이 아이 4,000원에 올려드릴게요. 파이어필라입니다. 와, 이쪽에 벤바디스입니다. 와, 벤바디스 5,000원에 올려드릴게요. 벤바디스 요것 좀 보세요.
여기는 약간씩 푸릇푸릇하죠. 근데 여기는 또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가고 있네요. 요 아이가 다져지면서 요런 색을 합니다. 여기에서 더 다져지면 요 핑크색이 더 진한 색으로 예뻐지는 아이. 벤바디스 5,000원에 올려드려요. 가격 진짜 예쁘죠? 와, 요 아이 진짜 예쁘죠? 농장에서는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요 색감을 점점 유지하고 요 아이가 햇빛 보면서 더 새빨개지게 예쁜 아이거든요. 요 아이는 캐나리언인데 8,000원이에요. 가격도 저렴하고 또 요렇게 물든 아이들은 베란다에서 키울 때 또 햇볕을 많이 못 보면 요 아이가 살짝 물이 조금 빠지기는 해요. 그런데 요 아이가 물이 살짝 빠졌다가도 또 햇볕 보여주면 요런 색을 또 그대로 유지하는 그런 아이입니다. 이렇게 한번 빨개졌던 아이는 또 새파라졌다 해도 또 햇빛 보여주면 이렇게 예뻐집니다. 와, 요런 아이들 자 구매해서 키우시면 다육이 키우는 재미가 쏠쏠할 것 같아요. 저도 요 아이 데려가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다육이 영상 찍으면서 저는 매일 즐겁습니다. 이 아이 캐나리언 8,000원에 올려드릴게요. 퍼플 샴페인 이 아이는 10,000원입니다. 아주 완전 자주색이네. 이렇게 와, 밑에도 이렇게 자주색이고요. 요 속에도 이렇게 자주색이에요. 똑같은 색을 이렇게 유지하고 있네요. 이 아이 10,000원에 올려드릴게요. 퍼플 샴페인입니다. 이쪽에 짧은 잎 적성 이 아이는 16,000원이에요. 와, 진짜 예쁘다. 이렇게 빨간색으로 물든 아이도 예쁘지만 이렇게 오렌지빛 노란색 또 녹색 연두색 이렇게 어우러진 색이 진짜 예쁘죠. 와, 이렇게 칼라의 색을 이루고 있네요. 짧은 잎 적성 이 아이는 16,000원에 올려드리고요. 자, 이쪽으로 갈게요. 이 아이는 스타마크. 진짜 예쁘죠. 사이즈 좀 보세요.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좋은지. 이렇게 예뻐졌어요. 지금 여기 화분보다 여기 사이즈가 굉장히 크거든요. 이렇게 밥이 모자라, 밥그릇이 모자라요. 이 아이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제가 큰 사이즈 말고 작은 사이즈, 중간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 이렇게 10cm, 10cm 됩니다. 근데 요런 아이들은 사이즈가 더 크고 더 예뻐요. 자, 구독자님들께서 이 아이들을 받아보시면 아, 화면에 나오는 아이보다 작은 아이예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또 간혹 계시죠. 근데 이렇게 주문을 하시면 여기에서 이렇게 빨갛게 달궈진 아이들, 요런 아이부터 나갑니다. 그래서 이 아이도 영상에 이렇게 나갔지만 요 아이가 갈 수도 있고 또 약간 이렇게 요런 아이가 갈 수도 있어요.
자, 그런 거는 조금씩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요런 아이들 먼저 주문 먼저 하시는 대로 이렇게 예쁜 아이들로 선별을 해서 먼저 나갑니다. 자, 이 아이들 사이즈 한번 볼게요. 이렇게 좋아요. 다들 10cm 이상 하는 아이입니다. 이런 아이들이 10,000원씩 올려드려요. 자, 스타마크 10,000원이고요. 이쪽에 선스타. 자, 선스타 4,000원이에요. 요렇게 색감이 예뻐요. 자, 요렇게 물들기까지 진짜 오래된 아이거든요. 아주 구워진 아이예요. 햇빛에 달달 구워진 아이 하나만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생겼어요. 통통합니다, 잎장이. 자, 별 모양으로 이렇게 빼쪽빼쪽하게 생겼는데요. 진짜 예쁘죠. 요런 아이들 두 포트만 합식하면 와, 중품에 가까운 그런 아이입니다. 자, 요렇게 예뻐요. 요 하나만 심어도 너무 예쁘죠. 요 아이가 4,000원이면 진짜 가격 최고입니다. 자, 루비 틴트 가겠습니다. 루비 틴트. 요렇게. 으차. 아이고, 들 수도 없네. 아이고, 여기 밖에다 내려놓을게요. 얼마나 사이즈가 좋은지. 이렇게 생겼어요. 이 밥 좀 보세요. 여기 얼굴이 굉장해요. 여기 지금 14cm 화분인데 이 바깥으로 이렇게 다 나왔어요. 얼마나 사이즈가 좋은지. 잎장이 통통해요. 이렇게. 자, 오래 묵어가지고 얼마나 단단한지 몰라요. 자, 이 아이들 루비 틴트 10,000원에 올려드릴게요. 금복랑 이 아이는 20,000원입니다. 자, 20,000원씩 이 아이도 14cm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자, 초코색으로 물이 들었어요. 립스틱입니다. 립스틱. 이 아이 24,000원이에요. 여기도 이렇게 아가를 물고 있고요. 이쪽에도 아가를 다 이렇게 물고 있어요. 자, 요런 아이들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요. 그런 아이들 대품이라고 하죠. 이 정도면 대품이라고 해도 돼요. 13cm, 13cm 이상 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 24,000원에 올려드리고요. 아우렌시스 자, 10,000원입니다. 이 아이. 이렇게 별 모양으로 꽃이 폈어요. 노랗게 꽃이 폈네요. 자, 먼디철화 이 아이 18,000원이에요. 먼디철화 18,000원짜리가 이렇게. 와, 진짜 예쁘다. 아주 빼쪽빼쪽하고 아주 건강하게 생겼어요. 제가 이 아이 들은 아이는 조금 작은 사이즈입니다. 자, 여기 잎장 떨어질까봐 제가 들어 올릴 수는 없지만 이런 아이들은 사이즈가 더 크고 좋아요. 자, 제가 작은 사이즈로 이렇게 해서 보여드린 겁니다. 자, 먼디철화 18,000원에 올려드려요. 자, 은월은 이렇게 생겼네요. 10,000원이에요. 와, 요 잎장 좀 보세요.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이렇게 생긴 아이들. 얼굴이 이렇게 많아요. 이 아이가 10,000원이라고 합니다. 은월입니다.
이쪽으로 갈게요. 자, 비치스 앤 크림. 자, 비치스 앤 크림. 이 아이 3,000원이에요. 이렇게 생겼어요, 잎장이. 자, 이쪽은 실루엣. 이 아이는 8,000원입니다. 이거 좀 보세요. 와, 잎장 끝에 요 핑크색으로 물든 아이 정말 예쁘죠. 이쪽에 서든벨, 이 아이는 10,000원입니다. 얼굴 두 개짜리는 이렇게 생겼어요. 자, 외두짜리는 또 이렇게 왕땡이에요. 자, 여기 2두짜리 있고요. 클램핑크, 여기에 빨순이 있습니다. 자, 클램핑크 이렇게 생겼어요. 와, 진짜 예쁘죠? 새빨개, 새빨개. 가을 단풍 들은 것 같아. 단풍나무가 아주 빨갛게 단풍 들은 아이 같아요. 요런 아이들 10,000원입니다. 자, 이쪽에 레드콘. 와, 진짜 레드콘 예쁘죠? 아주 잎장이 여기가 통통하게 생겨가지고 요 잎장 끝에 요 라인 좀 보세요. 자, 그려놓은 아이 같아. 아, 진짜 신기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너무 예쁘죠? 요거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생겼어요. 잎장이 요렇게 통통합니다. 잎장 보이시나요? 요렇게. 와, 진짜 예뻐요, 요 아이. 자, 요 아이 레드콘 10,000원에 올려드릴게요. 헤라입니다. 헤라. 이 아이는 3,000원이에요. 3,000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우아래가 색감이 똑같이 생겼어요. 자, 이 아이는 3,000원이고요. 여기는 프로리 TT, 이 아이는 7,000원이에요. 와, 이렇게 생긴 아이도 있고요. 얼굴이 이렇게 두 개로 나오는 아이도 있어요. 자, 이렇게 생긴 아이 사이즈도 굉장히 좋아요. 이 아이 사이즈 한번 볼게요. 이렇게, 자, 10cm 이상 하는 아이들이에요. 프로리 DT 이 아이들 7,000원에 올려드릴게요. 피카츄. 자, 피카츄 12,000원이에요. 와, 여기 물 좀 보세요. 수정 같아요, 수정. 어우, 진짜 너무 예쁘다. 자, 물이 출렁출렁해요. 요즘 비가 너무 자주 와가지고 아주 여기, 자, 비를 흠뻑 맞았어요. 사각 포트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어요, 이 아이. 자, 이거 좀 봐. 진짜 예쁘죠? 통통하게 생겼어요. 자, 이 아이 피카츄 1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블루 드래곤 이 아이 10,000원이에요. 잎장이 통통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와, 이 아이. 자, 사이즈가 귀여워요. 귀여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6cm 합니다. 자, 6cm 해요. 자, 여기 손톱 끝 좀 보세요. 이렇게 자주색으로 이렇게 꼭 찍었네요. 이 아이 10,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이쪽에 있는 아이 아주 강한 아이 아틀란티스. 이 아이는 노지 월동 가능한 아이예요. 이 아이 아주 강한 아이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색감 너무 예쁘죠? 이 속에 초록이 좀 보세요. 자, 살구색 잎장 속에 요 초록색이 살포시 가운데 앉아있는 느낌이에요. 자, 이 아이들 8,000원에 올려드릴게요. 노지 월동 할 수 있는 아주 강한 아이입니다.